9학년 고1 8과 last 가겠습니다. 잠깐 확인 좀 해보고 갈게. 제대로 잘 녹화는 되고 있네. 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바로 봅시다, 이제. 자, London Underground. Underground라는 표현을 정확하게 기억해 둡시다. Underground는 우리가 지하철이라고 하는데 이 지하철을 영국에서 표현할 때 바로 underground라고 표현을 해. 자, 그러면은 런던의 지하철은 was the world's, 세계의, 소유격 나온 거지. 세계의 first subway system. 어떤 거였다? 최초 지하철 시스템이었다. 체계였다. 여기 뭐 어려운 거 없었고 1908년에 확실한 과거 시제가 나왔네. The first map. 어떤 거지? 첫 번째 지도지 of system. 어떤 것에? 그 지하철 시스템을 가리키겠지. 지하철 시스템의 map이니까 노선도라고 생각해주면 되겠네. 자, 첫 번째 지하철 시스템의 map이 were published. 동그라미 동그라미 수동태로 이어봅시다. 자, publish는 원래 이게 출판하다 이 정도의 뜻이니까 출판하다. 그래서 출판되었다. 수동태가 된 거지. 자, 그런데 시제를 맞춰주고 1908년이니까 시제 were가 나왔다는 것과 maps가 주어였으니까 복수라서 was가 아니고 were가 나왔다. Were published. 출판되었다. 이 정도의 뜻이네. But부터 바로 가봅시다. But 세모. 그런데 because부터 life까지 쭉 가로쳐주면 되겠네. 그런데 because the subway lines. 자, subway lines 하면은 지하철 노선을 뜻하지. 노선들이 were shown, 제시되었기 때문에 as they appear in real life. 자, 그런데 어떤 거냐면 as 뭐뭐인 대로로 해석해줘야 될 것 같아요. 여기서. 자, they가 가리키는 건 앞에 나왔던 subway lines지. 노선도가 appear, 나타났다, 나왔다. In a real life. 어떠한 대로? 실제 생활 그대로 지하철 노선도가 appear, 나왔기, 아, 다시 한번 해석해 줄게. 왜냐면은 지하철 노선도가 제시되었기 때문에 그 노선도가 실제 생활에 나타난 것처럼 그대로 보여줬기 때문에 without simplification, 뭐 없이? Without은 전치사지. 뒤에 명사 형태 나와줘야 돼. Simplification 하면은 단순화라는 명사가 된다. 단순화 없이 그냥 원래 실생활 그대로 표시되었기 때문에 그 지도들은 were confusing 였다. Confusing 하면은 형용사가 되는 거지, 그지? Confusing, 혼란스러운이 되겠네.
자, 이렇게 감정을 나타내는 동사들이 ing를 나타낼 때 감정을 유발하는 현재 분사가 된다고 얘기했었지. 자, 이렇게 혼란스럽고 그리고 hard, 어려웠다. To read, 뭐 하기가? 읽기가. 자, 이거는 to부정사의 부사적인 용법으로 hard 혹은 confusing에 대한 설명이 된다. 뭐 하기 어렵다? 읽기 어렵고 혼란스러웠다. 이 정도의 뜻이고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 걸 바로 봤을 때 자, it was Harry Beck that. 자, 여기 중요한 부분이 하나 나왔다. It that 무슨 구문이다? 강조 구문이다. It was와 it is와 원래 that, it과 be동사와 that 사이에 주요한 거, 지가 강조하고 싶을 것만 여기 넣어주면 돼. 시제만 조심하자. 해리 백이라는 애가 바로 come up with, came up with가 뜻이 뭐지? come up with가 원래 떠올리다라는 뜻이지. 이 숙어도 외워둡시다. 중요한 거야. Came up with, 떠올린 사람이 바로 해리 백이었다. 자, 원래 이거 지워봐. 그대로 문장이야. 해리 백이 떠올렸다. An innovative idea. 혁신적인 생각을 떠올렸다. 이 정도인데 그러면 이 it that 강조구문이라는 것은 it과 그 다음에 나왔던 be동사와 that 사이에 원래 문장 있지. 문장에서 중요한 것 여기다 넣어주고 나머지 건 그대로 써주면 되는 거라고. 자, 바로 해리백이었다. 떠올린 것은 혁신적인 아이디어를 언제? 1931년에. 이렇기 때문에 우리 언제나 무슨 시제다? 완벽한 과거 시제가 된다는 거지. 뒤로 넘어가서 또 바로 가봅시다. As a Department of Transportation workers. 자, 가로쳐 볼게요. As는 뭐뭐로서로 해석이 되네. Department, 부서. 근데 of Transportation 어디에? 대중교통이지. 이 단어도 외워줘야 된다. Department와 Transportation, 그지? 자, 대중교통 부서의 노동자로서 그는 깨달았다. 자, 이 that은 당연히 뭘 거 아니야? 뒷문장 전체를 가로쳐볼까? 하나의 명사화시키는 접속사겠지, 그지? 왜? 그는 깨달았다 다음에 목적어 없잖아. 자, 그는 깨달았다. That 이하라는 것을 깨달았다. 자, only two things. 오직 두 가지가, 오직 두 가지가 matter. 일형식 동사일 때보다 중요하다라는 뜻이었었지. 오직 두 가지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대. For passengers. 누구에게? 승객들에게. 단어도 생소하겠지. 승객들에게 중요하다는 걸 깨달았다. Matter가 동사였다는 걸 기억합시다. When traveling by subway. 뭐 할 때? 이동할 때. Travel은 이동하다라는 뜻도 있어. 여행보다 이동하다. 이동할 때 by subway. 지하철로 이동할 때 두 가지, 두 가지 유일하게 중요한 게 바로 주요한 것을 깨달았다. 두 가지가 주요하다는 것을 깨달았다. 이 정도의 뜻이지. 자, 그런데 요거는 현재 분사 구문이 된단 말이야. 접주동의 축약형이 되겠지, 그지? 그러면은 접속사 when 있으니까 그대로 넣어주고 when 다음에 여기서 나왔던 거 passenger가 아마 맞겠지. 그들이 뭐해? 이동하는 주체 passenger니까 그대로 travel 해준 다음에 이거는 여기 matter 동사가 과거 형태가 아니니까 현재형이었으니까 똑같이 현재형으로 가주면 되겠네. 그들이 이동할 때, subway로 이동할 때 people's 사람들의 final destination 목적지. 두 가지가 뭐였다? 마지막 목적지, 종착지와 location to transfer. location 하면은 장소지, 장소. 뭐 할 장소? To transfer 환승할. to부정사는 무슨 용법이다? 형용사적인 용법으로서 location 장소에 대한 설명이 되겠지. 장소 혹은 지점인데 뭐 할 지점? 갈아타는 탈 지점이다. 두 가지만 중요하대. 목적지와 갈아탈 곳. 자, therefore 세모. 그러므로 he altered. 그는 자, 그러므로 여기 접속사는 언제나 시험에 나오기 좋다 그랬었지. 그러므로 그는 altered. 생소하지. alter 하면은 바꾸다 이 정도의 뜻이지. 바꿨다. The London Underground Maps. 자, underground maps. 런던의 지하철 노선도를 바꿨다. 자, by 앞으로 끊어볼게. by는 전치사구지, 그지? 뭐뭐 함으로써. 자, straightening out. Straighten out 하면은 직선으로 만들다 이 정도의 뜻이야. Straighten out. 자, 근데 여기 by가 나왔으니까 straighten에다가 ing까지 붙여주는 형태지. 자, 이렇게 뭐 피면서 most of the curves 대부분의 커브 하면 뭐지, 커브? 이게 곡선이지. 곡선을 펴놨다고. 우리 보면은 이렇게 그냥 돼 있잖아. 실질적으로 그렇게 안 돼 있고 이렇게 돼 있을 거 아니야. 그냥 보기 편하게 곡선을 어떻게 펴놨다? 그래, 직선으로 펴놨다. 그리고 또 뭐 하면서 by부터 가로치고 생략된 거죠, 여기. By making 만들므로써 each line 각 노선을 a different color 뭘로? 다른 색깔로 만들면서. make는 사역동사 목적어, 목적격 보어가 나오는 형태지. 자, 여기서 나왔었던 거 by 다음에 ing 나온다는 것도 중요한데 straightening out 생소하니까 이게 펴다 혹은 직선으로 만들다 이 정도로 생각을 해주면 돼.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또 보면은 he also ignored. 그는 또한 ignore 자체가 뜻이 뭐지? ignore 무시하다라는 뜻이죠, 그지? 그는 또한 무시해버렸다. The actual distance 실제 거리를 무시했다. Between station 어디 간에? Station 하면은 정거장이지 뭐. 정거장. 결국에 역이 되지. 역 사이의 실질 거리를 무시해버렸다. 뭐 하면서? Allowing 쭉 가로칠게. Allowing이라는 거는 현재 분사 구문이 된다는 거지. 얘는 동명사가 아니야. 뒤에 동사가 없잖아.
자, 현재 분사구문이니까 as he allow 일단 써주고 시제를 맞춰서 ed로 바꿔주면 되겠네. Allowing 허락하면서 them 그것들이, 자, 그것들이 뭐지? 실제 거리들을 뜻하겠지. 실제 거리가 to be shown 보여질 수 있게 허락하면서 좀 더 명백하게 이 정도로 나왔었는데, 자, 우리 여기서 조심해야 되는 거 시제, 아, 이거 숙어 나왔던 거 하나 보고 가자. allow 목적어 to 동사 원형. 허락하다, 누구누구가 뭐뭐하게. 근데 이 목적어가 의지가 있었을까? them은 누군데? 실제 거리지. 실제 거리는 지가 보여줄 의지가 없단 말이야. to부정사도 be p.p. 형태를 달고 나오면 수동태형으로 쓸 수 있지. to부정사의 수동형. To be shown 보여질 수 있게 좀 더 명백하게. 이거는 어떤 거지? 부사가 되지. 좀 더 명백하게 보여줄 수 있게 허락하면서 이 정도의 뜻이고. 자, 뒷문장으로 보면 the final result 그 마지막 결과, 최종 결과겠지. 최종 결과는 was the subway maps. 바로 노선도이다. 어떤 노선도지? 뒷문장 쭉 가르쳐 볼게. 얘는 관계대명사절로서 이 subway map에 대한 설명이지. 주어가 없는 걸 보니까 주격이었고. 자, subway map, 지하철 노선도다. 근데 그 노선도는 was easy, 쉽다. To understand, 이해하기가 쉽다. to부정사는 앞에 나왔던 easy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부사적인 용법이 되겠네. 형용사에 대해서 이유를 나타내지. 자, before long부터 쭉 또 가로를 쳐봅시다. Before long, 머지않아 이 정도의 뜻. 머지않아. 머지않아서 머지않아 maps, 노선도지. Of subway systems, 어떤 것에? 지하철 체계의 노선도들 around the world, 세계의 노선도들의 세계 지하철 시스템의 노선도들이 map들이 were made 뭐 되었다? 만들어졌다. 수동태 조심합시다. By copying 뭐함을 통해서? 카피하면은 카피하다 따라하는 거지. 복사하다 따라함을 통해서. 자, Harry Beck's creative use, 해리백의 그 창의적인 사용을 따라해서. 이 use는 동사가 아니고 명사 사용이었었어. 어떤 것에? Of information design, 정보 디자인의 창의적인 해리백스의 사용을 따라서 만들어졌다. 이 노선도들이. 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 문장을 또 가봅시다. 이렇게 넘어가는데 이제 13쪽 정도가 됐네. 얼마 남지 않았네. 거의 한 3분의 1도 안 남은 것 같아. 자, have you ever tried? Have you ever tried? Have pp 무슨 완료냐? 현재 완료지. Have you ever tried to follow? 너는 ever 지금까지 이 정도의 뜻이지. 너 지금까지 try to 노력해본 적이 있어? Follow 따르려고 노력해본 적이 있냐? 레시피 요리법이지.
요리법을 따라 하려고 노력해 본 적이 있느냐? 자, even if the recipe is written simply 까지 가로쳐볼까? Even if는 아까 나왔던 despite와는 뜻은 같아. 근데 even if는 전치사가 아니고 접속사야. 뒤에 문장 받아줘야지. 요리법이 is written. 자, 비록 뭐뭐일지라도 요리법이 is written 수동이지. 쓰였을지라도 부사 어떠하게? Simply 단순하게 쓰였을지라도. 자, 그럼 it은 누구를 가리키냐? 레시피를 가리키는 거지, 그지? 요리법은 can be difficult 일 수 있다, 어려울 수 있다. For someone 누군가가 to understand 이해하기에. 자, 그런데 내가 이렇게 잘 해석을 해줬는데 for plus someone 목적격이 뭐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걸 기억해야지. 의미상의 주어의 역할을 할 수 있다는 거지. 누구의 주어야? 이 to부정사의 주어가 되겠지. to부정사를 누가 행했는지는 우리가 정확하게 모른다고. 누가 이해해? 그런 걸 모르기 때문에 for 플러스 목적격으로 to부정사 앞에 넣어주는 거야. For someone 누군가가 이해하기에. to부정사는 여기 difficult에 대해서 설명해주는 부사적인 용법이었었지. 뭐 하기 어렵지? 이해하기에 어렵다. 누군가가 이해하기에 어려울 수가 있다. 자, 의미상의 주어는 짚어줬었는데 누구누구 가라고 해석을 해주면 되잖아. 자, 이것도 기억해주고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또 봐봅시다. Imagine 상상해봐라. 앞에 뭐 생략된 거야? Imagine 앞에? 그치. 명령문이니까 주어 you가 생략된 거지. 생각해봐라. that 이하라는 것 전체를 생각해봐라. 쭉 가로쳐주면 되겠네. You want to make a cafe mocha. 너가 want to make 만들고 싶다. want to 동사 원형 뭐뭐 하고 싶다. 카페 모카라는 그 커피를 만들고 싶다. At home. 집에서 만들고 싶다라고 한번 상상해봐라. 자, here is the recipe. Here is는 there is와 똑같다라고 얘기했어. 형식어라는 거지. 있다. The recipe, 요리법이 있다. In its standard form. 자, 근데 어떤 방식으로? 레시피의, 그러니까 요리법의 표준적 형태로, 표준적 형태로의 요리법이 있다. 이 정도의 뜻이네. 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또 바로 가봅시다. Now take a look at the same recipe. 자, 이제 take a look at 봐라. Same recipe. 뭐를? 같은 요리법을 봐라. Using information design. 이건 동명사겠냐? 아니지. 현재 분사가 된다고. Ing 자체가 앞에 있던 레시피에 대한 설명일 뿐이야. 사용하는 이 정도로 해석해주면 되겠네. 사용해 정보 디자인을 사용하는 같은 요리법을 한번 보자. 밑에 거 봅시다. It's much simpler. 이것은 누구지? 아까 정보 디자인을 사용한 레시피겠지. 이것은 much simpler. 훨씬 더, 이거 뭐야? 비교급 강조지. 비교급 강조. 훨씬 더 simpler. 더 단순하다. Isn't it? 그렇지 않니? 이거 뭐야? 부가의문문이지. 부가의문문. 뭐만 기억하자 그랬었지? 부가의문문은 be는 be로, 조는 조로, 일반 동사는 do나 did나 does로 바꿔주고, 그리고 나왔던 주어는 뭘로? 주어는 대명사로 바꿔주고, 긍정이면 긍정, 긍정이면 부정, 부정이면 반대로 긍정으로 가자 그랬었지. 자, 그러면 여기 동사 봐봐. is가 동사지. 그 다음에 이건 긍정이었으니까 not을 붙여줘야 돼. isn't. 자, 주어 it을 그대로 가져오는데 이미 대명사이기 때문에 it 자체가 바꿔줄 필요가 없네. Isn't it? 그렇지 않니? 이 정도의 뜻이지. 자, 뒷문장으로 넘어가서 그 다음 문장을 바로 보면 some may complain that. 자, 어떤 사람들은 complain, 불평할 수도 있다. 이 정도의 뜻이지. 여기까지 쭉 가로쳐 볼게. 여기 삽입구 나왔지? 어떤 사람들은 complain, 불평할지도 모른다. that 이하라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이렇게 나왔는데 that은 여기서 접속사가 맞고 뒷문장 전체, 여기 있는 뒷문장 전체를 명사화시켜주는 거야. 삽입구는 따로야. 얘는 문장 앞으로 옮겨줘도 상관없는 거야. Compare to, 숙어로 외워. 뭐뭐와 비교하여. Comparing 안 쓴다. 자, the original recipe. 원래 레시피와 비교해서 어떤 사람들은 불평할지도 모른다. 자, the one. 그 것인데 것은 누구를 가리킬까? 레시피를 가리키겠지. 그 것. Using information design. 뭐를 사용하는? 정보 디자인을 사용하는 그 레시피는 doesn't contain. 뭐 하지 않고 있다? 포함하지 않고 있다. Much. 훨씬 detail. 어떻게 된? 상세화된. 상세한 정보를 포함하지 않고 있다라고 불평할지도 모른다. 이 정도의 뜻이지. 자, 근데 뭐 이거 맞나? 문장이? 해석이 왜 이렇게 돼 있어? 봅시다, 일단. But부터 봅시다. 아, 너무 길어서 한번 해석을 봐봤는데 해석이 조금 이상하네. 자, 일단 니네가 해석해봐야 돼. 그래서 해석 정확하게 읽지 말고 but 세워쳐봐. 그런데 if부터 쭉 가로쳐보고 여기까지 quickly까지 가로쳐볼게. If you are a person, 네가 만약에 사람이라면. 문장 어떠냐? 주어, 동사, 보어 완전하지? If는 당연히 뭐겠어? 주격 관계대명사. 왜? 주어가 없잖아. 관계대명사절로서 person에 대한 설명이지. 네가 만약에 사람인데 is making, 만들고 있다. A number of, 많은이지.
자, 많은 그 different, 많은 다른 drinks, 음료들을 빠르게 만들고 있는 혹은 만들어야 하는 사람이라면 이 정도의 뜻인데, 자, 진행형이 가까운 미래를 나타낼 수도 있다는 거 기억하나? 여기선 그걸로 가져야 될 것 같아. 네가 만약에 그 빨리 많은 다른 그 음료들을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라면 this use, 이 사용 of information design, 뭐의 사용은? 정보 디자인의 사용은 could be very helpful. 뭐 할 수 있다? 매우 유용할 수 있다. For understanding. For는 뭐뭐에. 근데 뭐 하는 것에? Understanding. 이해하는 것. 동명사 나와줘야지. 전치사 다음엔. Recipes at a glance. At a glance 하면 한눈에 외워줘야 돼. 한눈에. 한눈에 요리법을 이해하는 것에 매우 유용할 수가 있다. At a glance 하면은 단 한눈에. Glance가 한번 흘끗봄이라는 뜻이거든. 자, 뒤로 넘어가가지고 뒷문장을 바로 갔을 때 thanks to information design. Thanks to는 내가 뭐라 그랬었지? 뭐뭐 덕분에 라는 뜻이라 그랬지. Thanks to 뭐뭐 덕분에, 전치사 구니까 뒤에 명사만 받아주면 돼. 정보 디자인 덕분에 we don't have to, don't have to, have to면은 해야만 한다는 뜻인데 don't have to는 뭐뭐 할 필요가 없다라는 뜻이 되지. 뭐뭐 할 필요가 없다. 잠깐만 연결해 봅시다. 자, 우리는 읽을 필요가 없다. Long, 오래, 길게. 부사야. Longly 이런 거 쓰지 않는다. 그냥 long 자체가 부사야. 길게 읽을 필요가 없다. 뭐뭐 할 필요가 없다. 그리고 complicated written in, 자, 길고, 아니네. 이거 형용사다. 미안해. 길고 complicated. 과거분사로 형용사 같은 역할. 복잡하게 written, 쓰여진 explanation, 설명이지. 복잡하게 쓰여진 설명을 읽을 필요도 없다. 이 정도의 뜻이네. 뒤로 넘어가서 Do you think, 너는 생각하니? You could use, 만약에 의문사가 있으면 앞으로 넘어왔겠지, 그지? 근데 의문사가 없는 거지. 자, 너는 생각하느냐? 이거라고 생각하냐? that 생략된 거지. 목적격, 접속사. You could use, 너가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느냐? 이것을 to부터 쭉 가로쳐 볼게. 뭐뭐 하기 위해서. to부정사는 부사적인 용법이겠네. 자, 이것이 가리키는 건 당연히 누구겠냐? 아까 나왔던 정보 디자인이겠지? 자, 너는 사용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하냐? 정보 디자인을 설명하기 위해서 something, 뭔가를 명백하고 그리고 단순하게 설명하기 위해서 사용할 수 있다라고 생각하냐? Maybe you could give a presentation. 너는 아마도 너는 could give, 줄 수 있을 거다. Presentation, 발표를 주다. Give a presentation, 발표하다는 뜻이야. In a class, 어디에서?
교실에서 혹은 수업이지. 이건 수업이 더 낫겠지? 수업에서 발표를 할 수가 있다. Using visual information. Using 뭐뭐 해서, 현재 분사야. 그냥 뭐 해가지고, 사용해서. Visual information. 뭐를? 시각적인 정보를 사용해서 수업에서 발표를 할 수 있을 것이다. Instead of는 전치사구지. 뭐뭐 전치사구. 뭐뭐 대신에. 뭐 하는 것 대신에? Giving a confusing explanation. 주는 것 대신에, 혼란스러운 설명을 주는 것 대신에. 여기까지 문장 어때? 동명사 구로서 완전하지. 그럼 이 full of는 뭐겠냐? Full of 다음에 여기 하나 적어놔봐. which are 정도가 생략돼 있다고 봅시다. 자, are 정도가 생략돼 있다고 보고 이 full이라는 것은 형용사로서 뒤에 이 문장 쭉 전체가 바로 앞에 있던 설명에 대한 설명, 이 명사에 대한 설명이 된다. 자, 그러니까 가득 찬 설명이다. 가득 찬 설명. 아, 이 혼란스러운 설명인데 가득 차 있대. Difficult words. 어려운 단어로 가득 차 있는 이 서술, 혼란스러운 서술을 주는 것 대신에 시각적 정보를 사용해서 발표를 할 수가 있다. 이 정도의 뜻이 되겠지? 어? 뭐야? 이렇게 끝나? 얘가 없어? Actually, 사실 there is 있다. 근데 no가 붙었으니까 없다는 뜻이지. Limit 뭐가 없다? 자, there is no limit. 제한이 없다. To the possibility. 뭐에 대해서는? 가능성에 대해서는. 자, to는 뭐뭐에 대한. Limit to the possibility. 가능성에 대한 제한은 없다. 가능성은 엄청나다. 이 정도의 뜻이 되겠네. 자, 수고했어. 여기까지.